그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성도들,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에 있어서 가장 큰 가치는 누가 뭐라고 해도 사랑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여러분 주님 안에서 주님의 사랑을 받아서 서로 사랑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단락에서 계명과 사랑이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설명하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새롭게 주어진 그 사랑의 계명이 모든 계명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면서 사랑하는 자들은 결국 율법을 다 이룬다는 거예요. 이어서 사도 바울은 종말의 때에 관해서 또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종말이 임박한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야 되는지 오늘 본문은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밤과 낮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밤이 깊고 낮이 이제 가까이 왔기 때문에 밤의 일들을 벗어버리고 낮의 일들에 힘쓰라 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는 옷을 비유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밤이 지나고 낮이 되었으니 어둠의 옷들, 밤의 옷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으라 하는 거예요. 여기서 빛의 갑옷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은 어떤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될 것인가? 오늘 본문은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끊임없이 사랑하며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성도는 사랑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나타내는 존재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사랑의 마음이 넘쳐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사랑이 곧 율법의 완성이다 라고 말했어요. 두 번째는 깨어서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들은 첫 번째는 종말적 신앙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재림 신앙을 가져야 되겠다는 거예요. 세상의 삶에 치여서 나의 종말과 다시 오실 예수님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이 이르렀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또 사도 베드로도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온다라고 말씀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준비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하는 거예요. 깨어서 재림을 준비하고 기다리라. 할렐루야.
세 번째는 단정하고 거룩하게 살라는 거예요. 그러한 대표적인 것들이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말씀을 읽고 또 말씀을 듣고 엎드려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계속하는 순간 나도 모르게 여러분 이러한 문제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이러한 문제로부터 해방되어져 있는 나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제서야 성도들이 할렐루야 하면서 주님 앞에 엎드리고 눈물을 흘리면서 그렇게 내가 힘쓰고 애썼는데 이런 문제들 때문에 내가 교회를 다니고 직분도 받았고 또 교회 가서 열심으로 봉사도 하고 섬겼는데도 불구하고 또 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고 있는 나를 발견할 때 무너졌던 나였는데 어느 순간 예수님께 가까이 나가고 또 말씀 앞으로 나아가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계속해서 이것을 해 나갈 때 이러한 모든 문제들로부터 자유케 되어 있는 나를, 해방되어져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낮에와 같이 단정하고 거룩한 성도로 예수님의 재림을, 나의 종말을 날마다 날마다 기다리며 준비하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끝까지 승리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